이것은 아직 내가 학생이었을 무렵 위스키를 좋아하는 친구 S와 함께 스코틀랜드 본고장에서 스카치를 마시기 위해 떠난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S와 술을 마시던 중 S가 불쑥 스코틀랜드 가지 않을래? 본고장에 스카치를 마시자 라고 제안했습니다. S는 항상 충동적으로 말하는 사람이었기에 저는 그저 흘려듣는 척하며 돈이 모이면이라고 대꾸했습니다. 그러자 S는 오늘부터 아르바이트해서 내년에 가자 라고 선언했고 그 후 우리는 둘이서 학교 수업을 빼먹고 아르바이트를 하여 일 년 후 드디어 삼 박 사 일의 사치스러운 여행을 떠날 수 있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도 S는 여행 잡지를 펼쳐보며 무척 들떠 있었고 저 역시 기분이 고조되었습니다. 스코틀랜드에 도착해 먼저 호텔로 갔습니다. 호텔은 코티지 형태였는데 저는 십일 호 코티지, S는 십삼 호 코티지를 배정받았습니다. 저녁 식사까지 네 시간 정도 남아 S와 함께 산책에 나섰습니다. 강변을 따라 걷다가 오래된 민가에 펍 간판이 걸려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곳에서 한 잔 마시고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그 펍은 분위기가 좋았고 안에는 다섯 분 정도의 노인들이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자리를 잡고 훈제 요리를 위스키와 함께 즐겼습니다. 시간이 되어 호텔로 돌아와 저녁 식사를 했는데 메뉴는 스카치 브로스였습니다. 우리 둘은 그것을 먹고 위스키를 잔뜩 마신 후 각자의 코티지로 돌아갔습니다. S는 평소 잠을 잘 자고 잘 먹고 술 마시면 바로 골아떨어지는 타입이어서 불면증이 있던 저는 그런 S가 부러웠습니다. 그러나 다음날 아침 식당에서 만난 S는 눈 밑에 커다란 다크서클을 만들고 있었고 평소와 달리 거의 먹지 않았습니다. 이상하게 여긴 제가 무슨 일 있었어? 라고 묻자 S는 머뭇거리며 아니 실은 이상한 일이 있었어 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S는 어젯밤 평소처럼 쉽게 잠들었다가 한밤중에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져 깨어났다고 했습니다. 방 입구에 불이 켜져 있는 것으로 보아 아직 한밤중이라는 것을 알았고 문득 깨어난 김에 물이라도 마시러 가려고 했지만 도무지 일어설 수가 없었습니다. S는 침대가 움푹 패어가더니 그 함몰이 커져서 인형이 되어갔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의 이야기에 집중했습니다. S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그 인형이 나에게 가까워져 오더니 매트리스 끝에 와서 점점 움푹 패인 부분이 사라졌어. 그리고 모두 사라지는 순간 갑자기 내 가슴이 무척 무거워졌어.
저는 투명 인간 같은 것이 S 위에 올라탔던 것 아니냐고 물었지만 S는 자신도 잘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피로와 과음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하며 이야기를 마무리했습니다. S가 너무 피곤해 보여서 그날 하루는 쉬고 다음 날을 기약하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저녁 식사 때는 S가 완전히 건강을 되찾은 모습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코티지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나가보니 흥분한 S가 있었습니다. S는 제 손을 잡아 끌고 십삼 호 코티지 창문 아래로 데려가서 그 미스터리 서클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곳에는 우산 크기가 약 오 센티미터 정도인 버섯들이 약 일 미터 크기의 완벽한 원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우연일 것이라고 말했지만 내심 어제 일과 연결되어 불길하다고 느꼈습니다. 마지막 날 돌아가는 비행기 시간까지 여유가 있어 S가 다시 산책을 제안했습니다. 이번에는 숲 쪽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S는 처음 와보는 곳인데도 무언가에 이끌리듯 숲속으로 나아갔습니다. S의 분위기가 이상해서 말을 걸 수 없었고 그대로 침묵하며 숲을 계속 걷자 오래된 성의 잔해 같은 것을 발견하고 S는 그 자리에서 멈춰섰습니다. 잔해라고는 하지만 사 층짜리 성 건물 자체는 온전히 남아있었고 창문과 입구는 해골처럼 뻥 뚫려 눈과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시각적 정보가 아닌 곳에서부터 위험을 직감하고 S에게 돌아가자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S는 침묵한 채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저는 S가 걱정되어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밖에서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카메라로 성사진을 찍으려고 했지만 셔터가 내려가지 않아 포기했습니다. 약 한 시간이 지나도 S는 돌아올 기미가 없었습니다. 비행기 시간이 다 되어 결단을 내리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안은 동굴처럼 서늘했습니다. 조금 더 들어가자 웃음소리가 들렸고 그 소리를 따라가 보니 S가 거울 앞에서 혼자 웃고 있었습니다. 저는 소름이 끼쳤지만 S가 장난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돌아가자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S는 웃음을 멈추고 제 이름을 부르며 곧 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위화감을 느꼈습니다. 겉모습과 목소리는 완전히 S였지만 마치 다른 사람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위화감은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여행 추억 이야기를 꺼내면 맞장구는 쳤지만 스스로는 절대 말을 꺼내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질문처럼 물으면 노골적으로 기분 나빠하며 저를 노려보고 잠들어버렸습니다. 저는 S가 다른 사람이 되었다고 확신했습니다. 귀국 후에도 S는 이전과 똑같이 생활했고 그의 부모님이나 다른 친구들은 아무도 위화감을 느끼지 못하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실히 S가 별인이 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결국 S와는 소원해졌습니다. 시간이 한참 지나 제가 취직한 후 이 이야기를 오컬트를 좋아하는 동료에게 해주었습니다. 동료는 큰 흥미를 가지고 곧바로 스코틀랜드로 가서 그 호텔의 십삼 호 코티지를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귀국한 동료는 저에게 충격적인 사실을 전했습니다.
십삼 호 코티지 같은 건 없었어. 철거했나 싶어서 호텔 직원에게 물어봤더니 원래부터 그런 코티지는 존재한 적조차 없다고 했어. 너희들은 어디에 묵고 있었던 거야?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와 S가 찍어온 사진에는 분명히 십삼 호 코티지가 찍혀 있었는데.